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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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Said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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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And if I share with you my story, would you share your dollar with me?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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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Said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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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And if I share with you my story, would you share your dollar with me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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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uld you share
야, 손주영! 나오는 게 없잖아.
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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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Well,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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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Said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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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And if I share with you my story,
아, 똥 쫓았다.
얘 한번. 마감을 못하는 한에서 다시 해. 어?
Well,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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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Said I need a dollar, dollar, dollar.
희망이 없어. 어? 희망이 없어.
Would you share your dollar with me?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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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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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Well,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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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Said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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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And if I share with you my story, would you share your dollar with me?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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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3일된 빵이에요. 배가 너무 고파요.
That's what I need.
재밌었습니까? 감사합니다. 내년에 더 괴롭히겠습니다.
Would you share your dollar with me?
여러분들이 만들어준 이 분위기를 힘을 모아서, 일을 모아서 내년 여러분 후배들한테는 더 강력하게. 제 주적인 입장에서는 분명히 여러분한테 이 보답해드리겠습니다.
Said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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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
아, 이 아저씨 또 촬영해! 촬영 금지라고!
힘들어 죽겠다고 합니다. 어떻게 그걸 해소해드릴까요? 맛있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까?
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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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
이 정도? 이 정도?
Said I need a doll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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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what I need. And if I share with you my story, would you share your dollar with me?
실내 건축이란 노을이죠, 형님.
실내 건축은 그림이다.
내가 생각하는 실내 건축은 배려다.
건축은 야작이다.
아, 딴 거 했어 그거.
아, 누가 했어요?
딴 거. 딴 거.
뭐하지? 아직 안 찍고 있죠?
찍고 있어.
아, 찍고 있어요?
어, 빨리.
실내 건축은 인내심이다.
셋.
실내 건축은 인생이죠.
실내 건축은 배려다.
실내 건축은 새로 고침이다.
네, 끊임없는 줄다리기 싸움.
끝났어요? 지워, 지워, 지워.
그러니까 막 또 디테일하고 있다가 또 깨보면은 전체 그림을 놓쳐가지고.
실내 건축은 날 바보로 만든다.
실내 건축이란 생활이다.
실내 건축이란 형태를 중요시하는 디자인이 아닌 감각을 중요시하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.
실내 건축이란 나한테 밥줄이다.
개똥이다, 개똥이다. 아, 형은 그렇게 안 했잖아요. 이제서야 진실을.
실내 건축이란 사람의 행위를 바꿀 수 있는 것이다.
실내 건축이란
세네 명이 들어갔는데
야, 뭐 못하겠어. 실내 건축이란
어제 아니 저번 주에 온 사람들이
답하기 너무 어리지 않나?
실내 건축은 no pain, no gain. 고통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고통 없이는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어.
아, 실내 건축? 실내 건축은 뭐 결국은 공간을 얘기하는 거지. 공간이란 그 사람의 환경을 얘기하는 거. 그만큼 더 중요한 게 아닐까? 건축에 비해서?
아니, 그냥 무제 노트 같아.
무제 노트?
자기가 어떻게 쓰느냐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하는 게 틀려지는 거니까.
은재야, 실내 건축은 뭐야?
실내 건축? 실내 건축은 태풍이야.
일라네?
실내 건축이란 나의 길을 알 수 있게 해준 것이다.
실내 건축은? 아, 모르겠다, 모르겠다.
실내 건축에서 유능해지고 성공해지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. 타고난 천성, 공부, 그리고 노력입니다. 잊지 마세요.
실내 건축에 있어서 이상이란 다시 우리가 재해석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야.
창작의 과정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들을 보여주는데 거기서 고통과 기쁨을 알 수 있게 하고.
I won't give up on us, even if the skies get rough. I'm giving you all my love. I'm still looking up.